같이 가자! 같이 가자! <laughs> 우와, 가자 이제. 겨울에 이렇게 바람만 불면 눈물이 난다. 아, 이것 봐. 오. 아, 근데 오늘 바람이 왜 이렇게 불어?
눈 감고 가요.
<laughs> 눈 감고 어떻게 가? 그러네.
아니, 똥땡이 모녀 둘이 아주,
뭐냐 아니지.
똥땡이 모자 둘이 아주 코 골아가지고 진짜 3시에 잤어, 3시에.
아, 무슨 내가 코라고라. 나 공주님처럼 잔다고. <laughs> 또 오늘도 내가 눈물이 난다 지금. <laughs>
아, 진짜 왜 이렇게 코를 골아?
나 코 안 골아. 나 공주님처럼 잔다니까?
아, 연애할 때는 코 안 골더니 왜 이렇게 코를 골아?
연애할 때 저 자는 거 보셨어요? 에?
구독, 구독, 구독.
선우가 밖에서 누가 자꾸 노래한다고 시끄럽다고 해가지고
종로 살면은 좋은 것도 많고 안 좋은 점도 좀 있어.
소리요.
누가 소리 지른대잖아. 왜 빨리 좀 끝내주세요. 아, 이 광화문 4차선 도로를 다 막았어 진짜. 와. 오늘 오빠가 무슨 동네 맛빵집 찾았다고 알려준다고 하는데 어디 한번 얼마나 맛빵집인지. 나 빵에 대한 평가 진짜 까다로운 거 알지? 베바치 화덕. 있을 것 같은데? 근데 벌써 빵이 없어.
아빠는 이 치즈 베이글을 먹을게.
아니, 내가 산 베이글을 저 진짜 진짜 화덕에 구워주시고 계셔. 아빠가 맛있대 여기서는.
엄마 이거 주세요.
네, 줄게요.
딸이야, 저.
응, 잘라서 드릴게.
아,
크렘 브렐레.
크렘 브륄레.
야, 코에 묻은 것 같은데? 그치?
지금 나한테 뭐 수작 부리냐?
아! 아!
수작 부리냐고. 무슨 자기가 뭐 하수원이야 뭐야.
그거 옛날 사람들만 알걸?
시크릿 가든이야?
요즘 사람들 모를걸 그거? 아, 기분 나빠. 아이씨. <laughs> 블루베리 베이글 맛있는데?
그래, 맛있다니까. 거의 속에 잼처럼 들었어.
나는 치즈 베이글보다 블루베리 베이글이 더 맛있어.
맛있다니까 내가.
아니야, 이거 먹어봐. 베이글 맛집 진짜 맛. 아니, 왜 어떤 구독자분이 밖에서 알아봤는데 왜 도망쳤어? <laughs> 지금
창피해.
여기야.
아, 도둑이라 도망쳤나? <laughs>
창피해.
아, 아무리 그래도 감사하다고 해야지.
한 줄 평.
근데 난 빵에 대해서 굉장히 까다로운 편이거든. 나 자칭 빵순이. 밥 안 먹곤 살아도 빵 안 먹곤 못 사는 빵순이.
죽빵도 먹어볼?
기본에 충실하다. 종로에만 해도 베이글 유명한 집이 벌써 몇 개야? 2개 이상한데. 여기 광화문 오면 한번 놀러 와봐도 될 것 같아. 아니, 왜냐면 광화문에서 그 맛빵집은 아직 내가 못 찾았거든. 저기 종로 안국 쪽에는 많은데, 안국역 쪽엔 많은데 광화문 쪽엔 없거든.
여긴 맛빵집이야?
이 정도는 먹어도 되지.